안녕하세요. 새상놀이터예요. 오늘은 벌시뮬레이터 십이월 코드 열다섯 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가시죠.
가시죠. 이번에 코드가 많아서 빠르게 써보고 어느 지역에서 쓰면 좋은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 클럽 전용 코드가 많이 섞여 있어서 코드를 사용하시기 전에 클럽에 가입하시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클럽에 가입하시는 방법은 이쪽에 링크 걸어드릴게요.
그럼 바로 써볼까요?
음, 좋아요.
일단 첫 번째 코드, ClubBean이라는 코드예요. 제출해볼게요.
제출! 파인애플에서 쓰면 좋겠죠?
두 번째 코드는 kotikbean이에요. 보시면 조금 뭔가 이상하죠?
그쵸. 네 번째 N자가 거꾸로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를 그냥 입력해서 쓰시기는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더보기란에 써놓을 테니까 이거 복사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제출해볼게요.
좋아요.
얍!
어, 이번에는 부스트는 없어요.
음, 시계만 주네요. 오일이랑. 자, 세 번째 코드는 MayRuTreats예요. 제출해볼게요.
짠. 어, 이번에는 거미필드에서 쓰시면 좋겠죠?
음, 재료도 많이 주네요. 네 번째 코드는 MinhMaMaMoons예요. 제출해볼게요.
소나무 필드에서 버프를 줘요.
다섯 번째 코드는 RobziRampage예요. 제출해볼게요.
오, 이번에는 막 공격력 버프를 엄청 줘요.
오!
그리고 스텀프 필드에서 부스트를 주거든요.
음, 버프가 엄청 걸리네요.
달팽이 빨리 잡으라고 준 버프 같아요.
오, 아, 달팽이용 버프네요, 이거는.
그쵸? 코드.
여섯 번째 코드는 DarzethPack이에요. 제출해볼게요.
오, 이번에는 호박에서 쓰시면 좋겠죠?
음, 자, 일곱 번째 코드는 Gummysausage예요. 이름이 좀 귀엽네요. 제출해볼게요. 얍!
오, 이번에는 선인장에서 쓰면 좋겠죠?
선인장, 지금 버프가 막 쌓여가고 있어요.
엄청 쌓였죠?
<laughs> 그쵸?
아깝죠?
<laughs> 여덟 번째 코드는 엑소 엑스트랙이에요. 제출!
짠. 어, 이번에는 대나무 필드에서 쓰면 좋겠네요. 아홉 번째는 RedCatBee라는 코드예요. 써볼게요. 짠.
자, 이거는 버섯 필드에서 세 배가 되네요.
열 번째 코드는 Secret Profile Code예요. 제출. 짠.
오, 이거는 특이한 게 쇼크비 젤리를 주네요.
오, 그러네요.
쇼크비 젤리가 뭐지?
오, 이렇게 생겼어요.
아, 진짜 로얄 젤리 같이 생긴 쇼크비가 나오는 그런 젤리가 나오네요.
아, 벌을 쇼크비로 바꾸는 거네요. 오, 신기하다.
음, 심는 게 아니라 바꾸는 용이네요, 이거는.
음, 열한 번째 코드는 NoobashaBonus예요. 제출해볼게요. 짠.
오, 이거는 해바라기 밭에서 쓰면 좋겠네요.
열두 번째 코드는 Gravy Goodies예요. 제출해볼게요. 짠.
오, 이거는 달팽이 지역에 버프를 걸어주네요. 흔치 않은데.
그쵸. 열세 번째 코드는 Magic Mittens예요. 제출. 오,
산정상을 버프를 걸어줘요. 그럼 엄청 많이 벌 수 있겠네요.
완전히 꿀 엄청 벌겠죠?
음, 이건 꼭 쓰셔야겠는데요. 산 정상 가신 분들은.
열네 번째 코드는 Willgoold예요. 제출해볼게요. 짠.
오, 이것도 달팽이 지역 버프를 걸어주네요. 이번에 달팽이 지역 버프를 걸어주는 게 좀 생겼네요.
마지막으로 열다섯 번째 코드는 Discord fifty K예요. 제출해볼게요. 짠.
오, 엄청 많이 걸어주죠?
오, 엄청 많이 줘요.
이거는 블루 플라워 필드에서 쓰시면 될 것 같고 다른 아이템도 엄청 많이 주네요.
이게 막 글루랑 오일이랑 이런 게 enzyme이랑 같이 걸려요. 구도 엄청 무료로 쓸 수 있죠.
오, 막 완전 좋은 버프를 많이 걸어주는 그런 코드예요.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 예전에는 시계에서 무조건 티켓을 하나씩 줬어요. 이번엔 누적되는 걸로 바뀌었거든요. 시계에서 교환을 할 때 다섯 개부터 줘요.
음, 제가 한번 써볼게요. 얍.
그럼 다섯 개씩 받는 거예요.
오, 티켓 다섯 개 받았어요.
그 이후에는 계속 다섯 개씩 받겠죠? 그래서 코드를 쓰시면은 이거 티켓도 잊지 말고 받아주세요.
음. 그럼 여기까지 십이월 코드 한번 알아봤어요. 여러분도 코드 잘 활용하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해주세요.
좋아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